아멘. 예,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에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가 쏟아부어졌는데, 그래서 시온, 시온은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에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다. 왜 하나님이 자신의 택한 백성의 그 가장 중요한 그 예루살렘을 불사르시고 그 터를 사르사 잼더미가 되게 하셨습니까? 이 십삼 절에 그 직접적인 원인이 나타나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그의 선지자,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선지자들의 죄들, 제사장들의 죄악들, 다시 말해서 지도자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맹렬히 진노하시고 예루살렘을 불사르셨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어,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대언하고 선포하면서 예언하는 사람들이죠. 제사장들은 반대로 백성들의 죄악을 짊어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속죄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죠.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두 그룹이죠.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은 영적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의 죄악들 때문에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예루살렘에 쏟으셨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의 책임은 그만큼 무거운 것이고 지도자들의 죄악은 그만큼 더 엄중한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 안의 영적 지도자들을 위해서, 또 이 우리나라의 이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어, 각계각층의 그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고 교회들이 바로 설 수 있는 것이죠. 아멘. 이스라엘이 이 지도자들의 죄악 때문에, 지도자들의 불의함과 부패와 타락으로 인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혹시 백성들이 좀 잘못돼도 지도자들이 깨어있으면 지도자들이 바로 서서 백성들을 바로 가르치고 바르게 이끌어가면 소망이 있지만 지도자들이 부패하고 타락해버리면 그 공동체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육만여 개의 한국 교회들마다 또 그 교회들 가운데 세우신 십만여 명의 목회자들마다 또 많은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들, 이 중직자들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바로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영적 지도자들 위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다는 거예요. 의인들의 피. 죄가 없는 무고한 자들의 피를 흘렸다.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신데 이런 불의한 일들을 저지른 자들이 다름이 아닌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었다는 것이죠. 예, 그들이 얼마나 타락하고 부패한 그룹이 되어버렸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거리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하고 그들이 입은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다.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질 때 그들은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들처럼 예, 비참한 지경에 빠질 수밖에 없, 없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또 여기 십칠 절에 보면 유다 멸망의 또 다른 중요한 원인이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헛된 도움을 바라보았다. 헛된 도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스, 어, 아수르와 바벨론이 강성해지고 이제 유다 나라 같은 경우 바벨론의 위협이 점점 증대될 때에 애굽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애굽, 세상 나라. 애굽은 세상 나라를 상징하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유다 백성들이 헛되이 도움을 바라고 애굽을 의지하니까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그 애굽은 유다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인데 그 헛된 도움을 바라보고 헛되이 애굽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도움을 구하러 내려가는 자는 화가 있다. 그런 말씀이 있는데 오늘도 우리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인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외에 세상 나라와 같은 애굽을 의지하고 하나님 외에 어떤 세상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사는 자들은 화가 있으리로다. 성경은 선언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진정한 도움은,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헛되이 도움을 바라면 안 되죠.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볼 때 결국은 유다가 멸망을 당하고 예루살렘이 무너진 그날에 애굽은 아무런 도움이 되어줄 수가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의 끝이 가깝고 그들의 날들이 다하고 종말이 이를 수밖에 없었더라. 헛된 세상을 바라보고 헛된 세상의 도움을 의지하는 자들은 종말이 이를 수밖에 없었다. 끝이 가까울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르고 산 꼭대기까지도 뒤쫓아오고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다. 하나님의 진노의 도구들인 그 바벨론 군대가 얼마나 빠른지 하늘의 독수리보다 빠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물왕국 보세요. 독수리가 얼마나 빠르게 날아서 그 먹잇감을 사냥할 때 그 높은 하늘에서 독수리의 눈으로 딱 발견하고 그냥 쏜살같이 내려와서 탁 낚아채 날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이 유다의 원수들이 엄청난 속도로 그들 뒤쫓아와서 잡아갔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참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기 시작하면 정말 무서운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전에, 하나님의 심판의 맹렬한 불이 쏟아지기 전에 우리는 여러분 헛된 것들을 바라보지 말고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스톡데일 패러독스란 말이 나오는데요. 스톡데일 패러독스가 뭐냐면 월남전 때 이 스톡데일은 미국 전투기 조종사였는데 전투기가 추락하는 바람에 포로가 돼가지고 하노이 포로 수용소에서 팔 년을 그 지옥 같은 환경에서 끝까지 살아남았어요. 모진 고문을 받으면서도. 그런데 그가 석방된 후에 기자들이 질문했어요. 포로 수용소에서 끝까지 살아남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그랬더니 낙관주의자들입니다. 낙관주의자? 왜? 그들은 아, 이번 성탄절까지는 수용소에서 나갈 수 있을 거야 했는데 못 나가. 아, 이번 부활절까지는 나갈 수 있을 거야. 또 못 나가. 추수감사절까지는 나갈 수 있을 거야. 끝내 못 나가니까 낙심하고 절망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 희망을 많이 이야기할수록 오히려 역설적으로 절망이 커지다는 거죠. 우리가 요즘 유행하는 말을 희망 고문이라고 하죠. 희망 고문. 헛된 희망, 거짓된 희망은 우리에게 오히려 절망을 가져다 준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유다 나라가 멸망할 때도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뭐예요? 거짓 희망을 통해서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받아서 예레미야처럼 회개하라고 외쳐야 되는데 헛된 희망을, 거짓된 희망을 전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결국 그들의 미혹으로 나라가 멸망했다는 것입니다. 스톡데일 패러독스. 그래서 오히려 거짓된 희망이 아니라 냉철한 현실을 받아들이고 음, 희망 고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스톡데일은 팔 년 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결이 이 냉철한 현실을 직시하고 받아들였다는 거죠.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고 이 헛되고 헛된 세상 것들에 거짓된 희망에 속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 맹렬한 진노의 원인, 지도자들의 죄악 때문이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땅에 세우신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지도자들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 헛되고 헛된 세상 것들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 되심을 깨닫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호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